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동, 지산 1, 2동, 범물 1, 2동을 지역구로 둔 도시환경보건위원회 소속 정경은 의원입니다. 수성구의 미래와 주민의 행복을 위해서 애쓰는 김대건 구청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조규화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역대 최고로 무더운 올여름 전국 곳곳에서는 기습적인 극한 호우와 가뭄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인류가 직면한 가장 시급하고 중대한 도전 과제입니다. 이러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중요한 해법 중 하나가 바로 자원순환입니다. 자원순환은 단순히 쓰레기를 줄이는 것을 넘어 자원의 효율적 이용을 통해 지속 가능한 사회를 구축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더 나아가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는 중요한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자원순환 활동이 본질적으로 개인의 노력을 넘어 공동체 전체의 참여와 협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자원순환 활동은 공동체 문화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동시에 잘 형성된 공동체 문화는 자원순환 활동을 더 활성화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등 선순환을 이룹니다. 기후위기 대응이라는 공동의 목표는 구성원들에게 공통의 책임감을 부여합니다. 함께 노력하는 과정에서 소속감과 연대감을 느끼게 되고 주민 간의 소통과 협력이 증진되며 성과를 얻게 되면 공동체의 자긍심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긍정적 경험은 다른 공동체 활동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공동체 문화가 잘 형성되면 참여율도 높아지게 되고 꾸준하게 이어지게 됩니다. 활발한 소통 채널을 가진 공동체는 여러 정보를 효과적으로 공유하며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함께 논의하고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한편 새로운 시도 및 혁신을 촉진하게 됩니다. 일본 도쿠시마현의 가미카스 마을이 바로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2003년 일본 최초로 쓰레기 없는 마을을 선포한 이 마을은 재활용률이 무려 80%가 넘습니다. 일본의 평균 재활용률이 20%인 것과 비교하면 경이로운 기록입니다. 마을 주민 97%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사용하며 음식물 쓰레기는 100% 퇴비로 사용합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특징은 45가지로 세분화한 분리배출 시스템입니다. 이 마을에는 쓰레기 수거차를 운행하는 대신 주민들이 직접 쓰레기를 각자 집에서 분류한 뒤 세척, 건조하여 마을의 쓰레기 센터인 고미스테이션으로 가져와 분리 배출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분리수거장이 아니라 주민들이 자원순환 활동을 수행하는 중심 공간이자 교육과 소통의 장이기도 합니다. 쿠루쿠루숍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지만 쓸 수 있는 물건을 모아놓고 필요한 사람이 무료로 가져가도록 하고, 쿠루쿠루 공방에서는 버려지거나 낡은 물건 등을 이용해 새로운 제품을 만듭니다. 이는 폐기물을 자원으로 재탄생시키는 동시에 마을 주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2020년 완공한 제로 폐기물 센터인 Y는 마을 방문객을 위한 숙박시설, 폐기물 제로 관련 스타트업을 위한 협력 공간, 지역 주민들의 소통 공간으로 사용됩니다. 호텔 Y에서는 비누와 커피, 차 등은 사용할 만큼만 덜어 쓰도록 하고 쓰레기도 6가지로 분리 배출하도록 하는 등 직접 제로 웨이스트 활동을 체험하게 합니다. 쓰레기로 몸살을 앓던 마을이 제로 웨이스트가 지역의 브랜드가 되면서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으며 이주를 희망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민들의 자부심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 마을의 복잡하고 까다로운 자원순환 시스템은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협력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이는 강제적인 정책만으로는 이루기 어려운 수준으로 가미카스 마을의 사례는 자원순환 활동이 단순히 환경적 목표를 달성하는 수단을 넘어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고 강화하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국내 곳곳에서도 이런 움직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때 집마다 쓰레기를 태우고 여기저기 쓰레기로 뒤덮였던 마을이 자원순환 마을 만들기 사업에 참여하면서 마을이 다시 깨끗해지고 하천에는 물고기가 돌아오는 등 곳곳에서 주민들 스스로 환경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원순환 마을 만들기란 경기도가 2012년 국내에서 처음 시작한 사업으로 자원순환 거점 조성 등 마을 내 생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고 자원순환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성남시는 2019년 전국 최초로 자원순환 가게를 설치하고 재활용품을 가져오면 현금으로 보상해주는 제도를 도입하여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인식 개선 효과를 끌어냈습니다. 이러한 성과로 2020년 환경부 장관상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자원순환 가게는 현재 23곳으로 확대되었으며 지난 6년 동안 자원순환 가게를 통해 수거한 재활용품은 총 806톤으로 이는 1,308톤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소나무 9,156그루를 심은 것과 같은 효과라고 합니다. 일부 지자체는 거점형 자원순환 가게를 설치하기 힘든 곳에는 매주 요일별로 찾아가는 자원순환 가게나 트럭을 이용한 이동식 자원순환 가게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또한 자원순환 활동가를 양성해 자원순환 가게 운영을 지원하고 주민들이 올바르게 분리 배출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지난번 도시환경보건위원회 비교 견학을 통해 직접 방문하기도 했던 부산의 우리 동네 ESG 센터는 전국 최초로 자원순환과 노인 일자리를 결합한 형태로 시니어 인력을 활용해 폐자원을 수거, 분해, 재생하는 등 선순환 정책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국제환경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지만 여러 곳에서는 다양한 주민 참여형의 자원순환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자원순환 활동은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실천이며 공동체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력을 통해 더욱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에 활력을 불어넣고 유대감을 강화하며 형성된 건강한 공동체 문화는 다시 자원순환 활동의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따라서 환경 문제 해결을 단순히 기술적이고 경제적으로만 접근할 것이 아니라 공동체 가치를 회복하고 공동체 문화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여 더욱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길 바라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